예스글로벌의 화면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스글로벌은 5개의 화면 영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맨 위쪽에 메뉴를 조회해 보실 수 있는 메뉴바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아래쪽에 자주 사용하시는 메뉴를 등록해서 조회해 보실 수 있는 메뉴 툴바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짙은색 영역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은 화면을 조회해서 보실 수 있는 화면 조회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화면 툴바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쪽에 티커창을 조회해 보실 수 있는 ticker bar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5개의 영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메뉴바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바에서는 메뉴를 선택하고 띄우고자 화면을 클릭을 하시면 해당 화면을 화면 조회 영역에서 띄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메뉴바에서는 자주 사용하는 메뉴가 있고 전혀 사용하지 않은 메뉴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전혀 사용하지 않는 메뉴가 있다면 그 메뉴들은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품목별 정상가 조회와 환전율 내역 조회 화면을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 메뉴로 들어가셔서 기본 환경을 클릭을 합니다. 환경 설정 창이 나타나면 메뉴 구성을 클릭을 하고 삭제하고자 하는 시세 영역의 십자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 삭제하고자 하는 품목별 정상가 조회와 환전율 내역 조회를 체크를 해제를 합니다. 그 다음 확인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시세에서 두 개의 화면이 사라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메뉴 툴바에서는 자주 사용하는 메뉴를 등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등록하시는 방법은 관리 메뉴에서 기본 환경을 클릭하고 환경 설정 창에서 메뉴 툴바를 선택하셔서 여기서 등록해 주실 수 있습니다. 시세 화면에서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 화면에서 환전율 내역 조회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전율이라고 이름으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환전율이라는 메뉴 툴바가 등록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메뉴 툴바에 등록된 내용은 이름을 변경해 주거나 삭제가 가능합니다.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서 이름 변경 버튼을 클릭을 해서 임의의 이름으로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환전이라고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네, 환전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 버튼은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서 삭제 버튼을 클릭함으로써 삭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환경 설정 기능을 이용해서 메뉴 툴바에 등록하시는 기능도 있지만 현재 띄워져 있는 화면에서 바로 등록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현재 관심 종목 시세가 띄워져 있는데 이 화면을 선택해 놓고 메뉴 툴바에서 십자 버튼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관심 종목 화면 툴바가 등록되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화면 조회 영역에서는 최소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 최소화를 하시면 해당 화면이 메뉴 toolbar에 최소화되어서 나타나게 됩니다. 또 다시 메뉴 화면 toolbar에서 클릭을 하시면 화면 조회 영역에 다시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의 맨 하단에 ticker bar가 나타나는데 ticker bar는 설정 버튼을 이용해서 설정을 변경해 주실 수 있습니다. 설정 버튼을 클릭을 하셔서 환경 설정 창을 띄우고 ticker toolbar 영역에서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라인 1과 라인 2가 나타나고 있는데 한 줄짜리 ticker로 나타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표시 항목 1의 종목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시 항목 1의 버튼을 클릭을 하고 변경할 종목으로 선택해서 적용을 해줍니다. 유로 FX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첫 번째 ticker 내용이 유로 FX로 변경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ticker bar나 화면 toolbar, 그리고 메뉴 toolbar는 화면에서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메뉴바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셔서 메뉴 toolbar, 화면 toolbar, ticker 창을 각각 클릭을 하셔서 화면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 toolbar를 클릭해서 제거를 하고 ticker 창을 클릭을 해서 제거를 합니다. 또 나타내는 방법도 마찬가지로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메뉴 toolbar, 화면 toolbar, ticker 창을 선택해주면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메뉴 toolbar, 화면 toolbar들은 각각 위치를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 toolbar에 보시면 맨 앞쪽에 세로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 drag and drop을 해서 위치를 이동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ticker 창도 버튼을 클릭을 하셔서 drag and drop을 해서 위치를 이동해서 변경을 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